반갑습니다. 계룡산에 제가 지금 중토까지 왔거든요. 은성폭포입니다, 여러분. 여기 은성폭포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쌀개봉이고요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계룡산에 길을 받으십시오. 은성폭포를 선사 올리겠습니다. 리포터 강진아입니다. Let's go! 아유, 오는 날이 장날이라고 이 비가 안 와가지고요. 비가 오면 멋있거든요. 예. 에? 비 오면 멋있는데 지금 비가 안 와가지고 물이 없네요. 아, 너무나 안타깝습니다. 예. 아유, 참. 비가 오면은 멋있어요. 여기가 명관이거든요. 쌀개봉. 예? 이게 또 단풍 지면 너무 뿅 가요. 예, 빨갛고 파랗고, 예? 단풍 지면 너무 멋있거든요. 아이, 은성폭포. 아하, 예, 보세요. 아이. 참, 제 발음, 계룡 팔경 칠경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제가 이제 저기, 저희 이제 정상을 가야 되는데, 이제 반 올라왔어요. 오늘은 물입니다. 예, 내일 또 부여 연꽃축제 또 촬영을 가야 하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잠시 후에 신원사, 갑사, 어, 사찰을 또 선사 올리겠습니다. 어, 사랑합니다, 여러분. 건강들 하세요. 여기서 계룡산에서 길을 받아가지고 여러분께 다 드리겠습니다. 기 받으십시오. 안방에서 기 받으세요. 하나, 둘, 셋. 허, 하, 하, 하. 아! 파트너 모셔주마. 내가 반무당이다. <laughs> 야, 바위가 멋있어. 예, 참 좋다. 좋다! 좋아! 오, 신이시여! 감사합니다! 여기 있는 이 광주리 리포터 출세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비나이다, 비나이다, 부처님께 비나이고 신산신령님께 비나이다. 우리 팬 여러분, 이뻐지고요. 사업 잘되게 보살펴 주시고 소원속지 비나이다, 비나이다. 산신령님, 부처님, 비나이다, 비나이다. 옴마니 판매옴. 우주의 지혜와 여러분께 마음과 모든 평화를, 건강을 다 드린다는 부처님 말씀입니다. 예, 옴마니 판매옴. <laughs> 난 미륵이다. <laughs> 미륵의 세계로 갈 것이다. <laughs> 좋아, 아주 좋아. 저 위에가 정상인데요. 너무 멀어. 거기는 가을에 내가 단풍 지면요, 다시 한번 시월달에 단풍 축제할 때 에, 도전장을 던지겠습니다. 뭐 어쩌거나 저쩌거나 말이죠. 우리 사랑하는 우리 에, 시민 여러분, 팬 여러분, 국민 여러분, 자, 노준석 프로그램 이 강진아의 여행일기 어, 많이 좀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. 고맙습니다. 여러분, 건강한 여름 만나십시오. 사랑합니다. 예. 그러면 리포터 강진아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Thank you. 네.